네, 나솔사계 리뷰 해보겠습니다. 나솔사계가 사실 이번 주에 끝났어야 되는데, 방송을 좀 질질 끈 느낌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 끝나거든요. 다음 주에 나는 솔로하고 나솔사계 둘 다 끝납니다. 그래서 수요일날, 목요일날 아마 라방을 연속으로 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되게 재밌을 거다. 그래서 결과가 이제 모두 다 나오고 현커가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영호님하고 정숙님 커플 확정입니다. 이 두 분은 서로 마음을 확인하셨고 최종 커플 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현커냐. 그리고 이 정숙님이 이 영수님한테 해명을 하는지, 자기의 선택에 대한 그런 해명을 하는지, 이 영수님이 좀 화가 나 있어요. 기분 굉장히 나쁘셨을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거는 정숙님이 잘못한 겁니다. 설명드려볼게요. 이 공연거실에 다 이제 사람들이 하나씩 모였어요. 다 데이트 다 끝나고. 그러니까 텐션이 정숙님이 올라갔다. 그리고 육영수님 이야기 하면서 막 17순자랑 막 신나가지고 막, 저 이런 모습 좀 깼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영수님이 좀 이상함을 느낀 거죠. 어? 나랑 있을 때는 텐션이 낮다가 사람들이랑 있을 때 높다? 그러면 내가 싫다는 건가? 왜 나를 선택했지? 그러니까 나랑 있을 때 텐션이 높고 사람들이랑 있을 때 반대여야 되잖아요. 텐션이 낮거나 이거 뭐 이래야 되는데, 좋아하는 사람이랑 있을 때 텐션이 낮을 수가 있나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선택을 했다는 건 나를 이제 좋아서 선택을 했을 텐데 이거를 설명 안 했으니까, 우리는 알지만 이 영수님은 모르니까 이 부분에 대한 이제 해명이 없었다. 참 이날 해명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 다음 주에 해명을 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리고 18영호님 이제 17순자님하고 등장하니까 본인 데이트 망했다고 했어요. 아니 망한 건 아니지. 그냥 염소전골이 좀 그 별로였어라고 얘기하면 되지. 대신 다녀와서 삼겹살을 해주셨잖아요. 아, 염소전골 맛없으면 망한 데이트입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이 개 망한 데이트가 염소전골 때문이 아니죠. 이 영호님을 선택 안 하고 17 영수님을 선택한 걸 이제 망했다. 그냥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갑자기 그 18 영호님 이제 제가 성시경 닮았다 그랬잖아요. 그 얘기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게 아니 성시경이 미남은 아니죠. <laughs> 성시경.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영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리고 너가 성시경보다 더 잘생겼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거기다 대고 잘생겼는데? 미남인데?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살짝 언쟁이 있었습니다. 요런 거. 그리고 나서 이제 영호님 불러내서 서로 대화하셨는데 서로 마음 확인했다. 나는 데이트 해봤지만 너였다. 이렇게 서로 마음 확인했어요. 성공했는데 이 영수님 눈치를 보셨단 말이에요. 신발을 숨기자는 둥.
아니 이게 그럼 영수님 눈치를 보는 사람이 왜 이렇게 행동을 하지? 이 양심이 있다는 거잖아요. 양심 있는 사람이 이렇게 대놓고 행동을 합니까? 이거는 솔직하고 좀 어른스럽게 봤는데 굉장히 깼습니다, 사실. 그리고 이제 영수님이 이제 자려고 씻고 있는 정숙님 방에 오셔가지고 자기 방에 이제 씻고 와달라 부탁을 했는데 전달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전달 받았으면 아마 갔을 거예요. 근데 영수님 이제 기다리다가 잠드셨거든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영호님하고 정숙님 둘 다 대화하시면서 또 다시 마음 확인하셨습니다. 두 분은 보기 좋아요. 두 분은 이제 서로 잘 맞고 대화도 잘 통하고 코드도 잘 맞는 것 같은데 이제 다음 주에 17 영수님한테 이제 솔직하게 말하는 건지 자기 선택에 대해서 말할지 이게 이제 관건이죠. 만약에 말 안 한다? 이건 최악입니다. <laughs> 배려 없는 거고 사랑 솔직한 게 제일 좋습니다. 상대방 기분 나쁘게 뭐 이렇게 거절할 필요 없잖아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충분히 다 이해해요. 내 마음 상태가 이래서 너 선택했다. 하지만 나는 영호가 사실 더 좋다. 그럼 누가 뭐라고 합니까? 아니 자기 좋아하거나 좋아하지 않는 마음을 어떻게 강제로 하겠어요. 그러니까 받아들이죠 다. 아 그랬구나. 그럼 솔직하게 얘기해주지. 좀 그때는 기분 나빴어. 이제 이런 식으로 대화가 오고 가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저도 거절을 굉장히 많이 많이 당해봤거든요. 짝사랑을 많이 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좀 거절할 때 솔직하게 얘기해주면 저는 되게 좋은데 충분히 대화 좀 하고 아무리 뭐 짝사랑이든 아니면 뭐 한쪽에서 이별을 하는 거든 좀 충분하게 대화를 하고 상황을 이해하고 또 자기 마음 얘기하고. 근데 일방적으로 나는 마음 식었어, 너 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아니면 나는 너 아니야, 좀 가라. 약간 이런 <laughs> 식으로 제가 좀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되게 그 마음에 상처되거든요. 근데 그 상처가 잘 치유가 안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을 생각하면, 상대방을 생각하면 이게 좋았던 기억이 있잖아요. 서로 뭐 좋아했던가 아니면은 짝사랑했던, 같이 보낸 시간이 있었으니까 짝사랑했을 거 아니야. 그게 무색할 정도로 그 사람이 싫어져요. 이렇게 충분히 대화를 하지 않고 이렇게 좀 일방적으로 거절한다든가 서로 충분히 대화를 하지 않고 기분 나쁘게 거절하는 거. 그러면 그 상대방에 대한 매력이나 좋았던 감정이 굉장히 식습니다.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사람이 사귀다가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또 좋아했다가 뭐 선택을 잘못해서 뭐 여기는 이제 나는솔로 상황이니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뭐 짝사랑하다가 이제 헤어질 수 있는 거, 썸 타다가 헤어질 수도 있는 건데, 근데 거절을 기분 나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마음 상태를 잘 얘기하면 사람들 다 이해하니까 <laughs> 그렇게 거절하면 되지. 기분 나쁘게 이렇게 행동할 필요는 없거든요. 아, 제가 조금 <laughs> 그런 상처가 있어서 그런지 이 정숙님의 행동이 굉장히 별로였습니다. 이런 진짜 싫어요. <laughs> 진짜 이 사람의 좋았던 모습까지도 다 갉아먹는, 다 말아먹는 행동이에요, 사실. 예. 저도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런 기분 나빴던 게 많죠. 충분히 대화하면 되죠. 자기 마음에 대해서 또 상대방의 마음에 대해서. 결론은 어쨌든 나는 영호잖아요. <laughs> 나는 영수가 아니라 영호야. 그걸 전달하면 되는데 기분 나쁘게 전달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대놓고 뭐 텐션이 낮다라든가 이렇게 막 대놓고 이렇게 좀 차별을 둔다든가 그럴 필요 없다. 그리고 무슨 뭐 신발 숨기자 이런 거 상대방이 보면 기분 나쁘죠. 자기 선택했다가 영호가 좋았으면 영호한테 가지 왜 나한테 왔어 <laughs> 이제 왜 나 헷갈리게 해 이런 거니까. 나중에 기회가 되면 <laughs> 저도 한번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호님은 옥수님한테 자기 마음 친절하게 다 설명하셨습니다. 영호님은 괜찮아요. 영호님은 매너 있게 설명 다 하셨고 알아듣게 얘기 다 하셨는데 옥수님 이제 약간 미련이 있는 듯 보였어요. <laughs> 근데 의미 없다. <laughs> 미련 갖지 마시고. 영호님, 정숙님 최코로 보이지만 현커일지 다음 주 라방 참 기대됩니다. 참 이 수요일날 나솔도 끝나고 목요일날 사기도 끝나니까 둘 다 라이브 하지 않을까요? 현커가 제일 궁금해요. <laughs> 네, 현커가 제일 궁금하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끝나고 그 다음 주 사계는 또 어떤 식으로 방송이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한 번 더 특집이 또 할지. 아, 참, 이 정숙님, 영호님 축하드리는데, 다음 주에 이 정숙님의 해명을 영수님한테 어떻게 하는지 보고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